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카슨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12년 동안 살았고요. 지금 한국에서 배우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변산반도 국립공원 놀러 왔습니다.
카슨과 함께하는 변산반도 국립공원 기행. 오늘은 변산반도의 바다 영역인 외변산 탐방에 나섭니다. 오랜 역사와 자연의 신비를 보여주는 채석강. 오로지 바닷물과 햇빛, 그리고 바람만으로 귀한 소금을 빚어내는 곰소염전. 시간 따라 다른 빛깔로 바다를 물들이는 천혜의 자연 경관을 품은 곳. 전북 부안 변산반도 국립공원에서 쉬어가 보시죠. 요란한 소나기가 쏟아지는 아침. 날씨가 아무리 방해한다 해도 이 채석강 풍경만큼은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변산반도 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김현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슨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여기 유명한 곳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설명 좀 해줄 수 있나요?
네. 네. 네, 이곳이 바다로 보이나요? 강으로 보이나요?
바다 아닌가요?
바다이죠. 이곳이 바다이지만 강이라고, 채석강이라고 부르게 된 데는 유래가 있습니다. 중국 당나라 때 시인 이태백 시인이 자주 가서 풍류를 즐기셨던 곳, 그곳 경치와 이곳 경치가 흡사하게 닮았다고 해서 이곳도 채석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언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네. 이 채석강은 7천만 년 전엔 이곳이 바다가 아닌 육지의 호수였어요.
호수요?
네, 그 호수 안으로 물이 흘러들어가면서 진흙, 모래, 자갈들이 같이 흘러들어와서 차곡차곡 쌓여서 거대한 퇴적암층을 만들어 놓게 되었어요.
아, 근데 여기 바위 좀 모양이 특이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막 딱 튀어나오고 있는데 혹시 이유가 있나요?
네, 네, 이유 있어요. 이 채석강에 오신 분들은 퇴적암층만 있다고 알고 오시는데 이 암석은 화성암이에요. 용암으로 만들어진 화성암인데 이 채석강을 둘로 갈라놓았죠. 이쪽에 있는 곳이 머리라고 하면 이 채석강 반대편으로 돌아가면 똑같은 모양의 꼬리 부분이 있어요.
네, 참 신기하죠.
전북 서해안권 국가지질공원으로 인증받은 지질명소 채석강. 수만 권의 책을 옆으로 뉘어놓은 듯 절경을 이루는 절벽과 해안 지형은 수천만 년 켜켜이 쌓인 시간의 흐름과 지층의 변화 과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역사가 땅 밑 300m 깊이까지 층층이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파도가 암석의 약한 부분을 공격을 해서 만들어 놓은 해식동굴인데요. 그 해식동굴 중에는 아주 아름다운 해식동굴이 있는데요. 유니콘 형상을 닮은 해식동굴이에요. 그런데 아쉽게도 낙석 위험 때문에 그 해식동굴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파도의 힘만으로 창조된 해식동굴. 입구의 모양과 음영에 따라 다양한 풍광을 보여줍니다. 변산반도 국립공원 탐방 안내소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곳은 태고의 아름다움과 생명이 살아 숨쉬는 변산반도의 해안과 지질 생태를 한눈에 만나보고 익힐 수 있는 곳인데요. 지질해양관, 역사문화관 등 각각의 테마로 조성한 여러 전시실과 음성 해설기기, 자연환경해설사의 해설 프로그램 등 콘텐츠가 풍부합니다. 변산반도에서 볼 수 있는 바다 생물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각각의 생물은 어떤 환경에서 살아가는지 꼼꼼히 살펴볼 수 있는데요. 실제 바닷속 환경의 축소판인 만큼 어른들은 물론 아이들의 생태학습장으로 특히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동선에 따라 움직이면서 생물을 직접 보고 또 VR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통해 체험하며 학습하는 자연과학. 가만 앉아서 책으로 보던 것과는 다른 세상이 이곳에선 펼쳐지는데요. 변산반도 국립공원이 가진 천의 얼굴, 그 면면을 속속들이 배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죠. 아이처럼 즐거워하는 카슨. 어린이 체험실에서 컬러링에 푹 빠졌는데요. 디지털 스케치존인 이곳에서는 직접 그림을 그리고 즉석에서 스캐닝하면 내가 그린 그림이 영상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신기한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죠?
카슨 어린이의 취향을 또 한 번 저격한 이것은 밀물 썰물을 체험하는 장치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또 반시계 방향으로 페달을 돌려 밀물과 썰물이 들이치는 것과 똑같은 환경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때 해양 생물의 움직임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꼭대기에 있는 바다 정원에 올랐습니다. 정원처럼 펼쳐진 서해 바다. 시원한 바람이 몇 시간이고 서서 바다를 느끼고 싶을 만큼 기분 좋게 불어오네요. 변산반도 국립공원. 다음 기행지는 바로 부안을 대표하는 천일염 생산지 곰소염전입니다. 바닷물을 가두고 오로지 햇볕과 바람만을 이용해 자연의 방법 그대로 소금을 만드는데요. 그 역사는 무려 조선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염전 입구에는 오랜 세월을 덧입은 티가 나는 작은 목조 건물 여러 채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Wow! Oh my God!
네.
와, 눈 같아요.
눈 같아요?
소금 창고에 어인일로 오셨나요?
아, 여기서 체험해볼 수 있나요?
체험?
소금, 네, 소금 체험.
드셔보세요.
빙수 같아요.
소금 빙수예요. <laughs> 소금꽃 빙수.
맛을 한번 보고 그
안 짜요?
짜요. 짠데 그 마지막 여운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느껴보세요. 무슨 맛이 나나요?
완전 짜지 않은데.
단맛이 나죠?
네.
이게 곰소 천일염의 진짜 맛이에요.
아, 신기해요.
그죠?
난생 처음 본 천일염 더미에 감탄을 연발한 카슨. 아예 장화까지 야무지게 챙겨 신고 일손 돕기에 나서보는데요. 카슨의 발길 닿는 곳마다 새하얀 염전은 또다시 푸른기를 내고 결정을 이룬 소금이 한 곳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염전은 상층부부터 5cm씩 점점 낮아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닷물을 공급할 때 상층부부터 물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한 것이죠. 매년 4월부터 10월 중 이곳을 방문하면 소금을 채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상의 지혜가 깃든 설계와 옛 전통 방식 그대로 소금을 만드는 곰소염전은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천일염 생산지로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데요. 그 바탕엔 자연이 주는 만큼만 가져간다는 염전 사람들의 겸손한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 곰소염전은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만에 위치해 있어서 천혜적인 생산 조건이 되거든요. 그리고 바다에서 들어오는 영양소와 육지에서 나오는 영양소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물로 미네랄이 풍부하고 소금 맛이 쓰지 않고 끝맛이 단 아주 좋은 명품 소금입니다. 이게 좀 무겁죠?
<laughs> 무겁네요.
그래도 잘 굴러가는 거라 다행이네요. 안 굴러가면 용 써야 돼요. 발 조심하고.
변산반도의 아름다운 산과 하늘, 그리고 우직한 일꾼의 모습을 거울처럼 비추는 염전. 바둑판 같은 염전 속 맑은 물에는 자연과 역사, 그리고 오랜 시간 한자리를 지키며 빚어온 귀한 소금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염전에서 기운을 뺀 카슨을 위해 변산반도 맛의 진수를 보여줄 바지락 음식점을 찾았습니다. 변산반도는 동쪽을 제외한 삼면이 바다에 접해 있는데요. 그 덕분에 개펄이 발달했고 차진 개펄에서 잡히는 조개류를 재료로 사용한 음식이 유명합니다. 이곳에서 꼭 먹어야 할 별미는 바로 바지락죽. 부안의 바지락죽 전문 식당 대부분은 타 지역과는 달리 녹두와 인삼을 갈아 넣어서 그 맛과 영양을 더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소한 기름에 부쳐내는 바지락전도 꼭 맛보아야 할 별미인데요. 육질 좋은 바지락을 아낌없이 얹어서 구워낸 바지락전. 바삭한 밀가루 반죽과 쫄깃한 바지락살이 어우러져 입안 가득 풍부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살짝 데쳐낸 바지락 숙회를 갖은 채소와 함께 새콤달콤한 양념에 무쳐낸 바지락 회무침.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일 만큼 먹음직스럽죠? 맛깔나는 밑반찬과 함께 한상 차려낸 변산반도의 명물, 바지락 만찬입니다.
바지락죽이에요. 그리고 또 요거는 바지락전, 요거는 바지락 회무침, 바지락탕.
네. 음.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저도 잘 먹겠습니다.
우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음, 너무 맛있는데요?
바다 향이 입안에 가득 퍼져.
음.
<laughs> 다른 맛이죠. 같은 재료인데 다른 맛이에요.
그러니까요. 다 같은 재료인데 느낌도 완전 달라요.
음, 음, 그죠?
뭔가 자연 많이 있고 뭔가 바다 또 저는 한국에서 항상 이제 막 뭐 강릉, 뭐 부산 이런 데만 가봤는데 이런 바다 쪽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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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2년 동안 한국에서 살았지만 이제껏 서해 바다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카슨. 오늘에야 그 맛과 멋에 아주 푹 빠져봅니다. 배를 든든히 채우고 변산반도 국립공원 기행의 마지막 목적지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마당 한편에는 대나무가 한가득 쌓여 있고 카슨이 열심히 일손을 도왔던 곰소염전의 천일염이 포대채로 층을 이루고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부안이 자랑하는 전통소금, 개암죽염을 만드는 곳입니다.
오! 와.
해보실래요?
아,
장갑을 끼고요.
감사합니다. 뭐예요?
죽염이에요. 죽염 만드는 과정이에요.
아,
곰소염전에서 생산한 천일염을 3년 이상 자란 대나무 통 속에 넣고 고온으로 8번을 구워내는데요. 거기에 한 번 더 온도를 더욱 올려서 소금이 녹아 흘러내리도록 굽습니다. 곰소염전에서 생산한 천일염을 3년 이상 자란 대나무 통 속에 넣고 고온으로 9번 구워내는데요.
안녕하세요. 여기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죽염 만드는 과정인데요. 우리가 1회에서 8회까지를 굽잖아요. 8번을.
네.
근데 4번 하는 작업입니다, 지금.
아, 그럼 반 정도 하셨네요.
반절이죠. 예, 예.
그러면 며칠 걸려요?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서 마지막까지 나올 단계는 45일 걸려요. 45일.
45일이요?
예. 같이 한번 넣어보실래요? 쟁여보실래요?
아, 네, 좋아요.
일로 한번 오시고요.
오늘 일꾼 노릇을 톡톡히 하는 카슨. 고향 미국에서도 본 적이 없던 별의별 체험을 한국에서 모두 경험해 보는데요. 세 번 구운 소금을 다시 채워놓은 대나무통을 수레를 이용해 쓰러지지 않도록 차곡차곡 가마에 쌓아 넣습니다.
소나무 장작으로 고온의 불을 지펴 구워내면 소금 속 불순물은 모두 사라지고 대나무 속이 내뿜는 천연 유황과 미네랄 성분이 더욱 많아진다고 하는데요. 처음엔 새하얗던 소금 기둥이 굽고 태우기를 반복할 때마다 점점 잿빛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과정을 9번이나 반복한 끝에야 비로소 죽염이 소비자에게 전달된다니 참으로 정성스러운 과정이 아닐 수 없네요. 오락가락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외변산 곳곳의 아름다움과 신비를 탐방한 카슨. 수천만 년 켜켜이 쌓인 시간의 흐름에 감탄하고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 신나게 체험학습도 즐기고 염전의 일꾼으로 일손도 보태보았는데요. 변산반도의 맛과 멋을 담뿍 느낀 참 특별한 여행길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직접 이곳을 거닐어 보세요. 여기는 파도와 바람이 빚어내는 절경이 있는 곳, 변산반도 국립공원입니다.